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, 자녀들이 이 돌탑은 무엇입니까? 라고 물으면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야 된다는 것 아닙니까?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셔서 너희를 건너가게 하신 것이 아니냐. 예전에 홍해도 건넜는데 지금 이번에도 요단강을 그렇게 건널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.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다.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물려줄 기념비가 있으십니까? 너덜너덜해진 성경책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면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이 말씀을 펼쳐서 읽으면서 힘을 얻었지. 특별히 내 인생 말씀은 이 말씀이다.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은 이 말씀이다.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찬송가를 펼쳐서 찬송하면서 나는 이겨냈단다. 내 인생 십팔 번 찬송은 이거야. 이게 바로 인생의 기념비죠.